깨곰춤은 빼고, 깨곰춤 기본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깨곰춤은 빼고 1번.
다 했었는데 이거 기억이 안 나.
이런 거는 기억이 나는데.
그거 2번.
아.
곁걸음 똑같이 걷고 뛴걸음 할 때 이제 손동작이 원래 평으로 하나, 하나, 둘, 셋 1번을 읽고 두 번째는 하나, 둘, 셋, 넷 감아서 푸는 거. 그리고 3번 도로뛰기. 3번, 4번은 다 도로뛰기. 자, 1번 셋, 넷 곁걸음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여기 하나, 둘, 셋, 넷, 둘, 곁걸음 한번 큰 걸음.
한, 둘, 셋, 넷. 한, 또 있어요?
요렇게 끝.
큰 걸음 두 장만 하고 작은 걸음. 구성이 그렇게.
뒤로 볼 수가 없다. 뒤로 볼 수가 없다. 왜 이렇게 하십니까?
세림이가 오늘 저녁에 맛있는 게 준대.
네.
셋, 넷. 1번 해야죠. 1번 다시 해야죠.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그만 아홉 개.
2번.
2번.
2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앞으로 나갔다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하나, 둘, 셋, 넷.
3번. 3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갈까 말까 해나가자.
요서 갈까 말고구나.
옆으로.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아이씨.
4번. 4번 시작.
4번 짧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둘, 또르르르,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아, 그 쪼르르가 좀 기다렸다 가는 거였는데, 그죠?
하나, 둘, 셋.
쪼르르. 예. 4번 모르겠는데.
뛰기 와서 바로 이렇게 하나, 둘 하고
네.
정리하고.
소매도 두 사이.
네, 1, 2, 3, 4 연결해 볼까요?
정말?
병원 가셔야 됩니다.
아,
4번만 한 번 더 하지.
4번만 하면 돼요. 3, 4번. 4번이에요. 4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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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유치원에 가가 아 데리고 야 이빨 좀 썩어가지고.
이름 다 써놨어.